제가 이 유튜브에 힐링 여행자라는 공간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시작한 지 벌써 3년이 됐습니다. 짧게는 한두 달 되신 분들부터 길게는 3년 되신 분들까지 다양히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공간에서 함께 하면서 근검절약의 이 중요성을 깨닫고 뒤늦게 시작한 절약 생활을 통해서 생각보다 큰 돈을 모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동안처럼 돈의 소중함을 덜 느끼고 소비하는 스타일의 삶을 그동안 계속 살아왔었더라면 아마 지금의 목돈 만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목돈이라는 것은 곧 주식으로 바꾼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하락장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모은 이 주식의 가치를 제대로 느끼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이 하락장이 끝나고 앞으로 이 하락장보다 더욱 긴 시간에 상승장이 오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절약을 하면서 저가 매수를 하고 모아온 주식이 큰 수익을 안겨다 줄 것입니다. 그동안처럼 살아왔을 때처럼 이 소비 위주로 생활을 해왔었더라면 지금 모아온 이 귀한 주식의 수량 결코 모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실천하신 분들, 열심히 절약생활 실천하신 분들, 지금까지 얼마 모았습니까? 그것은 꼭 현금이 아니라 주식으로 바꾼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돈은 쓰는 맛이 아니라 모으는 맛을 알아야 됩니다. 소비하는 맛이 아니라 절약하고 모으는 맛을 아는 것이 진정한 돈의 맛을 아는 것입니다. 진정한 돈의 맛을 아시는 분들이 꽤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돈을 아끼고 절약한다는 것은 결국 지출을 최대한 억제를 하고 욕구를 절제를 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말이 그렇지 결코 쉽지가 않아요. 정말 내 마음의 채찍질을 지속적으로 쉬지 않고 가해야 됩니다. 그 채찍질을 계속 가해야만 내 욕구를 절제할 수 있는 겁니다. 검소한 소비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돈을 소중히 여기고 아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아낍니까? 미래, 나의 노후 때문에 아끼는 거죠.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 간혹 티끌 모아 티끌이라 그래요. 있을 수 없는 말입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 됩니다. 절약 생활은 부자를 만들어주는 초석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절약생활을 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부자로 가는 길 갈 수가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죠. 가지고 싶다고 가지고 싶은 것 사지 마세요. 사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크게 지장 없습니다. 그 사고 싶은 그 마음이 들었을 때 그 욕구를 절제만 하면 됩니다. 살아가는데 지장 없어요. 무엇이든 돈을, 그 귀한 돈을 내 주머니에서 내보내면서까지 살 때는 꼭 생활에 필요한 것만 사세요. 그것을 실천하고 계시죠? 절약은 쓰고 남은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닙니다. 저축할 돈을 먼저 떼어낸 후에 나머지 돈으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 수입이 300만 원이야. 그러면 150만 원은 내가 꼭 써야 될 돈이야. 150만 원 먼저 절약을 하세요. 먼저 그걸 갖다가 저축을 하세요. 그 저축을 한다는 것이 현재 우리 주식이 주당 10,000원, 10,000원도 안 합니다. 부지런히 사 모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한 달 샀는데 150으로 모자라서 20만 원이 모자라. 그러면 그때는 다시 팔면 되죠. 20만 원치 팔아서 다시 생활비 쓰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쓰고 남은 돈을 가지고 주식을 사는 게 아닙니다. 미리 사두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돈 가지고 최대한 한 달 생활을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돈을 모으는 데 있어서 특별한 방법 없어요. 누구든지 다 똑같습니다. 돈을 모으기 위해서 누구든지 사람들은 절제를 해야 되고 부지런히 움직여야 하고 돈을 소비하고 싶은 그 유혹에 빠져들지 않도록 마음을 다져 나가야만 합니다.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것이 바로 검소함, 부지런함입니다. 곧 근검절약이에요. 또 이 돈을 모으게 되면 돈 맛을 알게 된다는 건 역시 장점이에요. 이런 말 있잖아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안다는 거. 돈도 마찬가지로 벌어본 사람이 또 벌게 되고 또 모아온 사람이 쉽게 또 모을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작은 돈을 모아서 목돈을 만드는 이 돈 맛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작은 돈이 주는 이 돈 맛은 두 가지가 특히 있어요. 먼저 아끼는 순간 찾아오는 쾌감이 있습니다. 예상보다 저렴하게 점심을 해결했어요. 또 조금 한 두세 정거장 걸으면서 건강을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교통비도 또 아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돈을 쓰는 과정에서 쾌감이 생겨날 수 있어요. 돈을 쓰면서 느끼는 쾌감, 그것은 좀 올바른 쾌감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돈을 쓸 때의 쾌감보다 아낄 때의 쾌감이 더 생산적이고 발전적이고 미래지향적입니다. 더불어서 이 아낄 때의 쾌감이 더 오래 지속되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돈이 모여서 목돈이 됐을 때 이 돈 맛은 정말 짜릿한 것입니다. 한 푼, 두 푼, 이 쌓인 이 내 계좌 보면서 이 느끼는 쾌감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계속 한 달에 작은 돈 능력이 안 돼 30만 원, 20만 원 괜찮아요. 얼마를 모으냐가 중요한 게 절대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맨 처음에 정말 내가 월급에서 빠듯해. 나는 30만 원 절약 못하겠어. 나는 월급 가지고도 겨우겨우 사는데. 그러나 그걸 가지고 마음 먹고 정말 절약하겠다가 마음 먹고 10만 원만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습관이 되면 그 다음 달에는 15만 원 가능해져요. 그 다음 달에는 20만 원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면서 점점 절약이 몸에 배게 되면, 절약 생활을 하게 되면 점점 모을 수 있는 금액이 의외로 점점 커집니다. 그것을 누구든지 꼭 맛을 봤으면 합니다. 돈이 쌓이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이 시뮬레이션을 해결됩니다. 아, 내가 1년을 모으게 되면 이렇게 모으면 얼마, 내가 5년을 모으면 또 얼마, 그러면 연평균 10%씩 수익이 늘어나게 되면 그럼 얼마, 앞으로 10년 후에 얼마, 내가 그러면 퇴직을 하게 되고 노후가 되면 이렇게 모으게 되면 얼마가 되는구나. 이 작은 돈을 모으는 사람들은 목표를 정하고 끊임없이 그 희망을 가지고 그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돈이 모였을 때 그것으로 무엇을 할지 끊임없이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집 없어요? 그러면 내 집 마련해야지. 전세금이 작은 집에 5천만 원이에요? 뭐 전세금이 5천인 집들은 별로 없죠. 지금은 전세도 억대죠. 그러니 전부 빌라 살다가 아파트 가는 거고, 또 같은 평수에서 점점 평수도 늘려가면서 전세금도 높여가는 것이고, 이렇게 미래 희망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월급을 받았어. 두둑해. 그래서 지갑에 돈을 넣어놨는데 내가 사고 싶은 거 마음대로 사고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다 보니까 며칠 만에 돈이 많이 나갔어. 근데 반대로 적은 돈으로 오랜 시간을 또 버틴 기억도 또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내가 써야 될 용돈이 바닥이 났어요. 또 카드도 계속 다 썼어요. 더 이상 쓸 돈이 없어요. 그런데 지갑에 조금밖에 몇만 원밖에 없어요. 근데 그 몇만 원 가지고 평상시에 하지 않았던 일주일 이상을 버틴 적 있었을 것입니다.
돈이 많으면 절약하지 않으면 어디다 썼는지 모르게 며칠 만에 다 사라질 수 있어요. 반대로 돈이 조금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몇만 원 가지고도 일주일, 보름도 살 수 있습니다. 정말 세상에는 이런 말 있잖아요. 아유, 세상에 정말 죽으란 법 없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절약을 하기 위해서는, 절약 생활을 위해서는 항상 내 주머니에 많은 돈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돈을 가지고 다니면 그만큼 소비 유혹에 이끌리게 되게 있습니다.